안녕하세요. 예찬하 티비의 예찬하입니다. 자, 오늘은 아코디언 음색 조절 스위치의 원리와 사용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코디언은 어, 리드 오르간인 풍금이나 혹은 하모니카처럼 금속성 리드를 진동시켜서 소리를 내는 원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람통을 열고 닫으면서 공기를 압축시켜서 소리를 발생시키며 바람을 이용해서 소리를 내기 때문에 아주 명쾌하고 혹은 리드미컬한 소리를 내면서 음량의 증감을 통해 표현력이 풍부한 연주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아코디언은 건반 하나만 눌러도 한 개 또는 여러 개의 음이 중복되어서 소리가 나는데, 이것은 리드통, 즉 박스 안에 있는 고음과 중음과 저음의 여러 리드가 함께 배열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리드통의 여러 음은 음색 조절 스위치를 통해서 음색과 음폭, 음량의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음색 조절 스위치, 즉 레지스터를 정확히 이해하고 적절히 사용하는 문제는 아코디언 연주의 뛰어난 예술적 표현을 위한 당연한 일이기도 하지만 악기 자체의 수명을 보장함에 있어서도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음색 조절 스위치가 달린 아코디언은 보통 하나의 건반을 누르면은 세 개에서 네 개의 리드가 같이 동시에 울리게 되죠. 이 세 개에서 네 개의 다른 리드가 여러 가지로 배합되어서 울려서 각이한 음색과 음폭 혹은 음량이 얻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열한 개의 오른손 음색 조절 스위치가 있다라고 하면은 열한 개죠. 어, 하나의 건반에 리드가 네 개씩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코디언은 각자의 고유한 소리의 색깔을 살리기 위해서 떨리는 음을 사용하는데, 이 떨리는 음이라는 것은요, 같은 높이의 두 개의 음 중에서 한 음을 기본 음정보다 약간 높게 조율해서 두 음이 함께 울릴 때 떨림, 즉 맥놀이 현상이 일어나게 하는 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 맥놀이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요, 주파수가 비슷한 두 파가 중첩이 되면은 진폭의 포락선이 주기적으로 변하여서 진폭이 커졌다가 작아졌다를 하죠. 이를 어, 전문용어로 맥놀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백육십사 헤르츠와 이백육십팔 헤르츠의 소리 굽쇠를 동시에 울리면은 맥놀이 현상은 사 헤르츠가 됩니다. 즉 일 초에 네 번의 웅웅대는 소리가 들린다는 거죠. 음악가들은 이런 맥놀이 현상을 악기를 조율하는 데 이용을 하죠. 아코디언은 이러한 맥놀이 현상을 고유의 소리로 만든 것입니다.
맥놀이 현상을 설명하면서 가장 많이 나오는 예가 천삼백 년 전 성덕대왕 신종으로 국보 이십구 호이면서 이 종을 우리는 에밀레라는 속칭으로 부르는 것은 이 종을 만드는 일이 너무도 힘든 나머지 종을 만들 때 아이를 넣었다는 소문 때문인 것입니다. 현재 이 종은 경주국립박물관 야외 전시관에 보관되어 있고 높이가 약 삼 점 칠오 미터에서 두께가 약 이 점 사 센티미터고 십팔 점 구 톤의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모스크바 크레믈린궁 안에 있는 이백 톤의 종이 있지만은 그 제작 과정 시에 물이 혼합되어 깨지는 바람에 한 번도 종소리를 못 낸 상태에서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필라델피아에 가면은 그 유명한 자유의 종도 깨진 채로 전시되어 있죠. 세계 최고의 종 제작 기술이 아주 탁월한 우리 한국은 고도의 계산을 바탕으로 한 신라시대 우리들의 조상이 있었기 때문에 단연코 세계 최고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학계 일각에서는 이 에밀레 종을 포함해서 한국에서 생산된 종들을 한국 종이라는 고유의 학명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그것은 한국 종이 가진 여러 특징 때문으로 이 가운데 가장 우선 언급해야 할 것은 그 소리가요, 수 킬로미터 밖에서도 들릴 정도로 아주 멀리 전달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가능한 것이 바로 이 맥놀이 현상 때문인데, 종에서 진동이 다른 두 개의 소리를 나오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두 소리가 서로 간섭을 하면서 강약을 반복하게 되고, 이렇게 함으로써 그 소리를 먼 데까지 보낼 수 있게 되는 이치인 것입니다.